네, 이것도 똑같이.
네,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네.
양쪽에서.
자, 촬영 대기할게요. 이제 두 색깔을 다 했으면 해도 되나요?
네. 마지막 색깔 부으면 돼요?
네, 이제 마지막 색깔을
네.
아, 제일 어려운 거.
여기 나머지로 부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구멍까지 다 부어주셔야 돼요.
네, 먼저 보여주세요.
네.
근데 왜 저기 동그라미 안 와요?
동그라미 이제 이렇게 퍼지면 자연스럽게 얘가 또 걸로 내려가요. 그냥 흘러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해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양이 부족한데요?
아니, 짜유게 좀 더 예쁜 것 같은데?
아빠 거는 위에 티가 너무 안 나요.
레이어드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레이어드 나왔네.
아니, 이게 섞이면, 예?
아빠 거는 지금 위에 색 티가 안 난다고요?
하! 아빠 조용히 있잖아요.
아빠 분량 많이 안 나오네.
예? 제 분량이요? 괜찮아요. 이거는 너부리 TV가 아니니까요. <laughs>
이건 짜유TV니까요.
짜유TV. 아니 그래도
아빠 거에서는 아빠도 멋있게 나와요.
아빠 멋있게 나와요?
그럼요. 아빠가 못 봤어요? 너가 가끔 아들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왜?
아빠가 UFC 가르쳐주고 싶어서요.
엄마는 딸이 좋다는데.
자, 기가 막힌다.
아니 위에 색 하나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색 차이가 너무 안 나요.
뭐 이런 바다도 있어야죠.
아니 색 차이가 안 나나이가요? 저처럼 이렇게 딱 색이 딱 차이가 나야죠. 예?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잘 만들어서 선물해도 좋겠다.
맞아요.
응?
선물해도 좋고 실질적으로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딱 선물해도 되게 직접 만들어 주는 거니까 의미가 있는데.
그쵸. 의미가 있는.
엄마 그래도 저는 백화점 좋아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여기 이쪽이요. 아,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짜유TV.
뭐?
깜짝.
여기서 싸우시면 안 돼요.
네, 여기까지 하면 이제 1차 작업은 끝나고 이거가 이제 굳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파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연 경화 레진은 요 상태로 하루를 냅둬야 이게 되게 딱딱하게 굳어요.
네.
왜냐면
그러면은 어떡해요? 내일 다시 와야 돼요?
내일 다시 와야 하는 게 원래는 맞지만 실력 발휘는 파도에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실질적으로 만든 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기다 이제 우리가 파도 표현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딱하게 굳은 상태로 보시면 되고,
아, 잠깐만. 아, 진짜 구름.
그래서 요걸로 다시 이제 파도 표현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손 끈적거리네.
네. 오.
아빠 먼저 골랐네요.
아니, 저 잘 나온 걸로.
오, 그러셨어요?
아니, 그러면 지금 1차 한 거는 사실상 연습 게임이었네요?
아, 그럼요.
그럼 연습 게임에서 누가 더 잘한 것 같아요?
하지만 연습 게임에서조차도
그러면 제가 한번 볼까요? 유빈이 거,
연습 게임에서 누가 더 잘한 것 같아요?
너구리 아빠 거.
편법 판정은 안 돼요.
제가 보니까
너구리 사촌만 믿어요.
짜유TV.
짜유게 여기 보면 물결의 표현이나 이 그라데이션의 방향이 좀 더 좋지 않나.
여기 테이블에 좀 기울었는데 수평이 아니에요.
아니, 아빠 거는 보니까 색감이 조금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거에 비해서 좀 투명하고 약간 바다라기보다는 산봉우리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여러분, 수평에서 하셔야 돼요. 수평이요. 어? 눈치채셨네요. 눈치채셨어. 살짝 그 표현을 같이 주고 싶었거든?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네, 그럼 이제 파도 표현해보러 가볼까요?
그러면은 첫 판 연습 게임은 제가 이긴 거네요?
야호!
이제 파도 표현을 할 건데, 아까 우리 처음에 했던 것처럼 레진을 섞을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그렇게 많이 섞을 필요는 없고 하얀색하고 투명한 거 그렇게 두 가지만 만들면 돼요.
네.
근데 그 파도도 말르는 시간이 있지 않아요?
그쵸?
그럼 어떡해요? 20일 그런 시간에
주제 20에 경화제 10. 아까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제 오디오가 많이 비는데 얘기 좀 해주실래요?
<laughs> 지금 여기에 초집중하고 있어요. 조금 더! 한 번 더! 됐어요! 조금만 더!
히팅건으로 파도를 만들 거예요. 근데 내가 편한 쪽으로 이렇게 가게 해야겠죠?
이렇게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하기가 편하겠다.
그렇죠.
난 왼손잡이야.
그게
이번에도 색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 이번에는 이 투명한 거는 그대로 두고 여기서 조금만 덜어내서 이거를 이제 하얀색을 만들 건데 조색제에 보면 하얀 색깔 조색제가 있을 거예요.
화이트.
네.
와.
얼마큼 나요?
넣어보고 이게 아까처럼 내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넣으면 돼요. 근데 이게 파도여가지고 좀
물티슈.
쨍한 하얀색이 나오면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넣었어요 지금?
네.
몇 방울 넣었어요?
한 5방울.
<laughs> 진짜.
5방울? 거짓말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난 7번.
근데 조색제로는 이렇게 쨍한 하얀색이 안 나와요. 잘. 투명한 하얀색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투명한 하얀색이 파도로 표현하기에는 별로 안 이뻐서 수성 페인트나 이런 거를 따로 이용을 하긴 해요.
선생님 엄청 잘 되는데?
잘 섞어서 그래요. 잘 섞어서 그래요. 잘 섞어서 그래요. 잘 섞어서 그래요.
이 정도?
얘로 얘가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섞어 보실게요.
놔주죠.
<laughs> 네.
짜유TV.
더 쨍해야 돼요?
네, 더 쨍해야 돼요.
될 것 같아요.
더?
네.
이거보다 더요?
아빠 건 좀 된 것 같아요.
어디 봐봐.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전 아직 안 섞었어요. 넣기만 했고.
<laughs> 아니 근데 왜?
쨍하면 쨍할수록 예뻐.
맞죠?
그러니까 더 넣어야 되는데
더 넣어, 더 넣어.
아빠 더 넣어.
지금 막걸리 같은데?
더 넣어.
조금만 더 줘요.
네.
더 주세요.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너무 욕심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쨍하면 쨍할수록 좋잖아요. 욕심내는 게 아니라 더
그게 욕심이에요.
예쁜 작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이에요, 이거는. 저 지금 섞기 싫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더 넣어서 더 섞어가지고 더 예쁜 작품을 만들기
손을 꼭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요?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지금 제가 노력이라는 걸 하고 있잖아요. 노력. 욕심이 아니라 노력이라는 것을 하고 있어요.
아빠도 지금 여기 터지려고 하고 있나? 팔 근육이 지금?
<laughs> 아빠, 빨리 오른손으로 해요.
난 왼손잡이인데요?
왼손.
아빠 왼손잡이 것도 몰라요?
<laughs> 아니, 아는데. 아빠 양손잡이 아니었어요?
왼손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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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잡이.
양손잡이, 양손잡이, 양손잡이.
짜잔.
이거 봐라.
이거 보자. 내가 더 쨍한 하얀색이야.
바꿀래?
왜?
짜유TV,
선생님,
네.
지금 제 친구가 제 거를 바꾸려고 하는데.
친구?
친구요?
<laughs> 제 친구가 지금 제 거를 바꾸려고 그러는데 왜 그럴까요?
짜유께 더 예뻐 보이나 봐요.
아니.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짜유가 잘하나 봐요.
맞아요.
근데 이모가 봤을 때 짜유가 제일 잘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아, 비슷한데?
먹으려고?
아니 봐봐.
<laughs>
나봐, 여기다 나봐.
<laughs> 이거 먹으면 안 돼. 페인트 들어갔어요.
먹으면 삐용삐용해요.
먹으면 실려가는 거예요.
끌까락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다 아주 삐용 삐용 돼가지고 이제 실려가지고 꽥 하면서 쓰러지는 거예요.
왜 이러는 걸까요?
어머, 무서워졌어요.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어, 괜찮아.
짜유 부셔졌어요.
괜찮아요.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에요 혼자?
열심히 하는 건 열심히 해요. 그러면은 열심히 하면은 돼요.
여기 투명한 거를 떠서 아까처럼 내가 파도를 만들 구간에 하얀 선을 긋고 히팅기로 날리면 이게 파도로 표현이 되는데, 이 투명한 게 많으면 많을수록 파도가 이쁘게 표현이 돼요.
아, 진짜 하얀 게 많으면 많을수록.
아니, 투명한 거.
투명한 게.
짜유TV,
투명한 거를 다 했으면 이렇게 선을 투명한 거 부은 거 위에다가 부은 다음에 이제 히팅건으로 쏘면 되는데, 히팅기 바람으로 이렇게 45도 각도로 이렇게 쏴주면 이 하얀 부분이 이렇게 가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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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오.
진짜 물이 움직이는 것 같아.
그쵸?
어.
이렇게
오.
아, 냄새 좋아.
보면 파도가 이렇게 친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한 번에 딱 끝나면 뭔가 이상하니까 여기서 중간에 한 번 더 파도를 한 번 더 표현을 해볼 거예요.
맞아요. 뭔가 자연스럽게 끝나야 돼.
짜유TV,
또 투명을 넣고.
투명을
그러면 뜨거운 바람이 아니고 그냥 바람만 나와도 되는 거야.
넣고, 네, 만약에 히팅건이 집에 없다 그러면 드라이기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게 꼭 뜨거운 바람은 아니어도 되거든요. 여기도 똑같이 45도 각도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날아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파도가 표현이 되죠.
진짜
오.
짜유TV.
이제 유빈이랑
오케이.
유빈 이제 대결의 결과를 발표해야 합니다. 잠깐 들어오세요.
짜유TV.
파도 만들기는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둘이 대결의 결과를 뽀로르 삼촌이 판단을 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 것도 좀 보고.
네.
선생님 거는 거의 완벽하죠.
와. 이야, 너무 멋진데요?
선생님 잘했다, 그지? 선생님 잘했어.
선생님 거는 아예 실제 바다가 여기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실제 바다 또 있는데.
<laughs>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렇다면 제가 한번 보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유TV.
자, 먼저 유빈이 거.
와우.
자, 작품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거는 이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도 많이 못 가고
저기 죄송한데 라이터 소리 좀.
아빠가 방해를 하시네요.
저는 아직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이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놀러 그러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답답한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이 청량하고 예쁜 바다가, 예쁘고 시원한 바다를 보면서 이제 그 밖에 나가고 싶은 마음을 없애는 거죠, 이제.
어떻게 말을 이렇게 예쁘게 할까요?
야.
참.
자, 그럼 너구리 아빠 작품. 아니, 잠깐만, 이거 이렇게 좀 삐떡 파도가.
아니 이게 수평이 안 맞아요. 이게 아니 그게 이거 발견하셨구나.
이거는.
<laughs> 이거는 지금 코로나 시대에 <laughs> 그 답답한 그 마음을, 이 소외된 나의 마음을 <laughs> 표현한 거. 이거는 접니다. 이건 저예요.
짜유TV.
과연 대결의 승자는?
자, 그렇다면 자, 뽀로이 삼촌의 선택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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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차!
차!
같이 차시잖아.
둘 다 차시예요.
아니 지금
두구두구두구두구.
짜!
아!
자, 승리의 세레모니.
역시 나의 마음을 아무도 몰라줬어. 이 동떨어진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짜유TV.
자, 이제 벌칙을 당할 준비가 되셨나요? <laughs> 네, 준비가 된 것 같고요. 네, 근데 크레파스 같이 생긴 이것은 얼굴에 하면은 이제 세수를 물로 하면은 지워지는 겁니다. 꼭 묻어서 사인펜으로 사람들 얼굴 막 이렇게 칠하고 그러면 안 돼요. 자, 아빠를 <laughs> 아, 이거 진짜 귀엽게 만들어줄게요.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
<laughs>
자, 다 됐나요?
아, 잠깐만요. 흰색 조금만, 그 콧물 조금만 더.
야호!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페이스 페인팅 얼굴과 함께.
짜바.
야바!
<laughs>